아, 너무 힘들다 오늘은.
대충 알람을 8시에 맞췄네. 어쩌고 저쩌고 웅얼웅얼 어쩔 TV 저쩔 TV 하다가 미안 한마디로 퉁치는 소리.
진짜야 근데.
뭐요?
너무 오래 걸려. 어떡하지? 가발이 별로였어요. 맞아요. 아, 근데 준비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큰일이다. 나한테 5분만 시간을 줘. 아,
입 옆에 뭐 묻었어요?
너무 힘들어. 옷만 진짜 한 6번 갈아입은 것 같아. 진짜 진이 다 빠져. 일단 그건 그거고 방송은 할 건 해야지. 아, 진짜 빡세네. 진짜로. 진짜로. 방송하고 옷 치울 생각하니까 벌써 걔 그지 같아요. 보여줄까? 얼마나 더러운지. 와, 근데 진짜 아니 저도 가끔씩 대충 입고 올 때가 있긴 하거든요?
새봄님 안녕. 오늘 컨디션이 좋아 보이시네요.
꼭 그런 날이 있어. 머리를 뭘 해도 마음에 안 들어서 머리 감게 되는 날. 저에겐 오늘이 그런 날이었습니다. 아씨, 뒤에서 얘 소리가 너무 나가지고 떼버려야겠다.
조져버려.
야, 마이크가 좋으니까 별의별 게 다. 폴리에스테르.
맨날 지각하다가 채팅창도 똥꼬처럼 불날 수 있습니다.
근데 진짜로 늦게 일어나면 솔직하게 늦게 일어나서 늦는다고 그랬어. 그 말이 없는데 늦는 거는 정말 진심으로 준비하다가 그런 거예요.
핑계 온.
뭐 변명이긴 변명이지만 맨날 다른 옷과 다른 코디와 여러 가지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다 보니까
그러시군요. 예.
아, 너무 빡세요 진짜. 너무 빡세요 진짜. 약간 지쳐. 징징징징. 하, 그래도 콜라를 먹으니까 살 것 같아요. 아, 아, 아. <laughs>
잠시 후.
잠깐만 노래 들으면서 딱 5분만 쉴게. 미안해. 좋았어요. 진이 빠졌다 그래야 되나? 뭔가 등산 끝나고 나자마자 자 내려갑시다 이러니까 저 5분만요. 지금 올라왔잖아요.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쌍베마 그림 답장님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림 뒤지게 못 그리네. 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도 뭐 제 실력에 이 정도면 뭐 잘 그렸네요.
<laughs>
예.
아, 나 진짜 스트리머들을 모에화 시키고 싶긴 해. 전상빈 우마무스메 버전, 동숙이 우마무스메 버전 간다. 동숙이는 특징이 뭐가 있지? 아, 가르마. 동숙이 가르마 어떻게 생겼지? 가르마가 항상 이쪽에서 시작하는구나.
오씨, 근데 동숙이 되게 잘생겼다, 이렇게 보니까.
そこでちゃんと見てなさいよ ね。
다이와 키우고 있어?
トレーナー。
아우씨. 그 다음 동숙이 성격을 뭘로 표현해야 될까? 화가 많아요? 실제로는 화가 안 많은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씨, 이게 마우스로 그리니까 너무 힘든데. 머리를 한 맥퀸 정도의 길이로 그리는 게 좋겠어. 그 다음에 동숙이는 수컷이니까 이러면 진짜 약간 맥퀸 같은데. 근데 쌍배님보다 동숙이가 더 이쁜 것 같아. 다 그리지도 않았는데. 맨날 화를 내고 있으니까 아씨, 뒤지게 그리기 힘드네. 아, 이걸 왜 열심히 하고 있는 거야. 오늘따라 뭔가 개 현타 오네, 씨. 뭘 해도 현타가 오는 날이야. 아, 씨, 오늘 이상하네, 진짜. 아유, 체리꽃님.
귀여운 게 최고야.
귀여우면 됐어. 휴가 내라고요? 저 서새봄 휴가 내겠습니다.
35.
허락해 주십시오.